안녕하십니까. 둔산동 Q&A 공부방 동아쌤입니다. 이제 상수항의 정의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거예요. 상수항은 무엇이다 할 때 마이너스 3. 그럼 예를 들어서 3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3 플러스 할게요. 플러스 5x 마이너스 3 이렇게 y는 하고 2차 함수 같은 거 배우죠? 2차 방정식도 배우고 y는 하고 이렇게 나오면 xy가 있으면 xy 점이 다 변하면 함수라 그러고, 그죠? 근데 이게 0은 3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5x 마이너스 3 이렇게 쓸 때는 이거는 방정식이라고 그래요. 방정식. 그죠? 빵! 여기 빵이 되면 빵정식입니다. 그러니까 y자리가 0이에요. 그러니까 이쪽에 는 0 이렇게 써주죠. 오른쪽에다가 이거는 뭐라고요? X축 위에 어떤 점을 끊냐고. X축에 위에 있으니까, X축 위에 있으니까 당연히 Y는 위로도 안 가고 아래도 안 갔으니까 0이죠. 이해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0, x, x 한 개는 알파, X축 위에 있는 거 답근에 0, 베타 아니죠. Y축이 뭐라고요? Y가 0이죠. Y가. 그러니까 X가 아니라 뭐라고요? X에다가는 여기 알파라는 근도 있고 여기는 베타라는 근이 있는데 Y는 무조건 0이다. 여기를 통과하는 알파 베타를 알려달라. 이렇게 방정식이에요. 그죠? 그러면 방정식도 됐고 이렇게 점의 변화 관계는 이걸 뭐라고요? 함수라고 그러죠. 함수. 점의 변화. 그죠? 그럼 이건 방정식이고 그럼 식만 하면 뭐냐? 이렇게 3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3이라고 했을 때 이렇게 썼을 때 요거는 그냥 식이라고 그래요. 식. 이해됐어요? 이 식을 이루는 요 3x제곱 5x 플러스 5x 여기는 플러스가 생략된 거죠? 마이너스 3을 뭐라 그래요? 항이라고 그래요. 항. 항. 독립된 하나의 요소. 독립된 하나의 조건. 한계. 하나의 항. 항들이 연결해 있는 걸 뭐라 그래요? 다항식이라고 그러죠.
예.
그래서 항은 뭘로 이루어졌어요? 항은 더하기나 빼기로 연결하죠.
예.
자, 그랬을 때 이걸 다시 보면, 다시 써주면, 정확하게 써주면 플러스 3x의 제곱 더하기 5x의 이거는 2승이니까 1승 빼기 3, 빼기가 아니라 마이너스 3. 오, 잠깐만요. 빼기를 하지 말고. 마이너스 3x의 몇 승? 이건 2승, 이건 1승, 이거는 0승. 이렇게 하면서 뭘로 썼어요? 내림차순으로 썼어요. 내려서 숫자를 내렸다. 뭐를? 차원을, 차수를, 차수의 순서를. 왜 내림차순으로 써요? 그러면 우리는 만약에 x가 여기에서 10이라면 10원짜리 10이라면 10진법, 그죠? 그러면 3, 100원. 맞죠? 5 뭐라고요? 10 마이너스 3, 1 이렇게 되죠? 곱하기 1 곱하기 1. X의 0승은 항상 뭐가 된다고요? X의 0승은 A의 0승은 1. 오, 됐네요. A의 0승은 1입니다. A의 0승이 왜 1이냐면 A의 3승 나누기 A의 3승을 하면 요거는 분자가 되고 요것도 분모가 되니까 A를 3번 곱하고 3번 곱하니까 A 곱하기 A 곱하기 A 개수를 뜻하죠? 또 A 곱하기 A 곱하기 A가 되죠? 그러면 A분의 A는 1이 돼갖고 약분되죠? 맞아요? 그래서 약분, 약분, 약분 되니까 는 1 이렇게 되죠? 근데 이거를 지수 법칙에 의하면 A의 숫자 개수만큼만 3 빼기 3으로 해줘라. 그러면 A가 0승이 되죠? 그러면 이거는 1이라고 할 수 있죠. 됐나요? 에? 그래서 이 1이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1이. 맞나요? 그런데 100원짜리하고 10의 단위하고 1의 자리는 다 분명히 다르죠? 이걸 뭘 달라요? 차원이 다르다 그러죠. 그럼 이거는 뭐라고요? 2차원. 이거는 뭐라고요? 1차원. 그러면 이거는 뭐라고요?
0.
0차원이에요. 0차원. 근데 쌤 0차원이 어디서 왜 없어? 10의 0승 있죠? 1의 자리. 10의 1승 있죠? 10의 자리. 10의 2승 있죠? 2의 자리. 소수점을 찍으면 여기는 뭐예요? 10의 마이너스 1승 자리, 10의 마이너스 2승 자리 이렇게 돼서 10분의 1, 100분의 1, 10의 마이너스 3승 자리 그래서 1000분의 1이 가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1승은 몇 차요?
네. 10의 마이너스 1승은 몇 차냐고요? 이거 0차, 1차, 2차죠. 이거는 마이너스 1차, 마이너스 2차, 마이너스 3차. 분수.
자, 그런데 이거는 뭐라고요? 차수에서 안 하고 그냥 분수에서 다루죠. 자, 그러면 이게 내림차순으로 당연히 썼죠. 이렇게 351원, 3원, 50원, 300원 이렇게 해요. 아니니까 내림차순으로 써놓은 거예요. 차수가 높은 거대로. 왜? 이 앞에 숫자가 크잖아. 근데 이걸 이렇게 써놨어요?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이게 플러스라면 만약에 플러스면 돈으로 친다면 353원 이렇게 쓰죠. 맞나요? 이걸 붙인 걸 이건 숫자고 이걸 전개하면 3 곱하기 100 더하기 5 곱하기 10 더하기 3 곱하기 1 이렇게 나오죠. 맞아요? 그런 것처럼 여기에는 x의 영승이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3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3 했을 때 요거를 이 3과 5와 마이너스 3 뭐라 그래요? 다 계수라고 그래요. 계수. 그러면 형수 씨는 높은 사람, 나보다 형인 부인. 계수 씨는 나보다 동생. 다음 차례 두 번째. 자, 그러면 이 계수가 뭐라고요? 두 번째죠. 자, 3x의 계수는 x의 계수는 x의 계수는 x 다음은 3.
3,
맞아?
2,
3xy가 있어요. y의 계수는 3x 안에.
3x,
잘하네. X, 자, 3xy가 있는데 xy의 계수는?
3,
그래, 3 잘하네. 그러니까 이거는 3x제곱에서 x제곱의 계수는 3, x의 계수는 5.
3, 5,
그러면 여기도 있어야죠. x0의 계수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그러면은 3xy 제곱은 아니 그 계수는 1이에요.
3, x, y, 3xy, 3xy의 계수.
y 이 계수.
아, 그건 안 해. 숫자를 쳐. 하나의 문자를 기준으로 해. 이거 됐죠? 자, 그런데 이걸 전부 다 뭐라고 한다고요? 계수. 계수, 그죠? 그런데 항에서 3x제곱은 하나의 항이에요? 아니에요?
맞아요.
곱하기로 되어 있으면 한 개의 항이죠. 왜? 300원. 한 개의 항이에요. 2차원의 항. 그 다음에 요 항은 뭐예요? 5x가 하나의 항이죠. 맞아요? 플러스 5x가. 이거는 뭐라고요? 플러스 3x제곱이. 그러면 이거는 뭐가 하나의 항이에요? 마이너스 3x의 0승이. 근데 x의 0승은 사라지니까 마이너스 3이 뭐예요? 항이에요, 항.
요거랑 요거랑 똑같잖아. 맞아요? 그런데 요거는 계수하고 문자, 계수 문자인데 요거는 항상 뭘만 있어요? 항상 뭐만 보여요? 항상 뭐만 보여요? 이거는 숫자만 보이잖아. 숫자만 보이는 항을 뭐라 그래요?
상수항.
그걸 상수항이라고 해요. 자, 그러니까 상수항도 결국은 뭐예요? 항이죠. 항 전체를 얘기해줘야죠.
음.
그럼 마지막 항이 뭐냐? 3x제곱 5x 그 다음 뭐라고요? 마이너스 3x 0승가 항이죠. 근데 요거는 맨날 생략하죠. 그럼 하나의 항이 마이너스 3이죠. 그러니까 항인데 뭘로 보인다고? 숫자로. 그래서 상수항.
음.
자, 그런데 이 마이너스 3x제곱을 3x의 0승을 이거를 3x라면 틀려요? 맞아요? 틀리죠?
네.
뭐가 틀렸어요? 계수가 틀린 거잖아.
네.
철모 틀리고 엉뚱한 항을 가르치는 거잖아. 자, 이 x와 마이너스 3x 하면 항이 몇 개예요?
두 개.
두 개인데 이걸 계산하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그죠? 어? 그럼 항이 몇 개예요? 한 개. 그렇지만 x의 계수는 여기는 2도 되고 마이너스 3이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에 3x라는 항이 있고 마이너스 3x라는 항이 있으면 이 항이 같은 거예요?
아니요.
아니잖아요. 이런 걸 뭐라 그래요? 문자 같은 거를
이거.
동류항이라고 그래요. 근데 동류항은 뭐도 같아야 돼요? 아, 문자도 같아야 되고, 어? 그 다음 뭐라고요? 차수도 같아야죠. 차원.
아, 네.
문자도 같아야 되고 차수가 같아야 동류항이죠. 근데 뭐는 달라도 돼요? 계수는 달라도 돼요. 계수가 다르지만 계수가 다른 동류항이 같은 종류일 뿐이지 같은 항이 아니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3하고 3은 뭐라고요? 같은 항이에요? 아니죠. 맞아요? 그럼 어떤 식이 정해졌을 때 상수항이 뭐냐? 그러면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다 라고 하면 이 c가 0보다 크든 0보다 작든 c가 상수항이에요. 이렇게 하면 되죠. 근데 이게 마이너스 3이라고 했을 때는 상수항은 마이너스 3이에요. 3이라고 했을 때는 3이에요. 이렇게 해줘야죠.
네.
왜? 종류는 같지만 다른 항이잖아.
음.
동류할 뿐이지. 그러니까 맞는 항을 알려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3 여기 식에 써있는 건 그대로 해줘야지. 이해됐어요? 응? 그러니까 이걸 이해하려면 뭐를 이해해야 돼요? 아, 식이 뭐냐?
아, 항이 뭐냐? 아, 다항식은 더하기 빼기로 연결되는 거야. 아, 이게 내림차순으로 써지는 거야. 맞아요? 아, 이게 계수야. 아, 항은 이렇게 독립적으로 써줘야 돼. A의 영승은 생략될 수 있어. 1이니까. 마이너스 3x하고 플러스 3은 서로 다른 항이야. 그렇지만 동류항이지만 계수가 다르면 다른 항이야. 그죠? 맞아요? 어? 이렇게 문자로 쓰면 그냥 C만 하면 돼. 그렇지만 구체적인 숫자 할 때는 오! 그림을 그려도 자 보세요. AX 플러스 B라는 식이 있었을 때, 그죠? 요 AX는 한 항이고 B도 한 항인데 이게 함수로 그릴 때 보면 Y는 이게 플러스면 이게 이렇게 지나가서 여기를 통과하죠. 마이너스면 여기를 통과하죠. 그죠?
네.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는 표시된 지역이 다르잖아.
네.
그런데 예를 들어 뭐뭐뭐뭐 마이너스 3이라고 써 있으면 이 그래프에 정확한 표시된 영역도 알려줘야지 숫자 3만 알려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통째로 마이너스 3 있는 데를 알려줘야지.
네.
그래서 마이너스는 빼기인데, 아, 이게 요 1차 함수일 때 b가 여기는 0보다 클 때는 여기다 쓰고요. B가 0보다 작을 때는 여기를 지나가요. A가 똑같아도. 그쵸? 어? 그러니까 상수항에 뭐라고? 계수는 뭘 나타내? 크기잖아. 그지? 위치. 그리고 상수항은 뭘 나타내? Y절편을 나타내잖아. Y절편의 위치잖아. 그지? 맞아요? 그러니까 같은 동류항이지만 계수가 다르면 크기, y절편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달라지는 걸 명확하게 해줘서 부호를 밝혀줘야 되는 것이고, 이 항과 이 항은 다른 항이라는 거지. 동류항을 계산하면 모르겠지만. 이해됐어요? 자, 이 x가 있고, 그럼 x를 두 번 더하고 5x 하면 x를 5번 더하니까, 그죠? X를 5번 더하고 x를 2번 더했으니까 총 x를 7번 더했을 때 이 식은 하나의 항이지만 이거는 두 개의 항이라고. 그죠? 동류항일 뿐이라고. 자, 마이너스 3도 상수항이고 플러스 3도 상수항인데 두 개의 항이라고. 그걸 계산해서 0이 되는 건 또 하나의 항이지만, 그런 이거는 뭐라고? 1차식이란 동류항이고 이거는 뭐라고? 0차식이란 동류항이라는 거지.
이해됐어요? 응? 자, 그래서 정확하게 상수항이지만 항으로 볼 때 항 자체는 다 계수까지 한꺼번에 다 외워주는데 이 3x제곱을 마이너스 3x제곱으로 바꿔도 돼? 안 되잖아. 플러스 5x를 마이너스 5x로 하면 확 바뀌잖아, 그래프가. 그치? 그러니까 부호까지 이거는 하나의 항 통째로, 이것도 하나의 항, 이것도 똑같이 하나의 항이기 때문에 그대로 얘기해줘야 된다 거. 자세하게 설명했죠?
네.
상세한 자세 이유까지.
네.
수고하셨습니다.